요것봐라.
지금부터 짐이 하는 얘기를 잘 들어라. 양령을 폐위하고 충녕 너를 새로이 세자로 삼을 것이다.
예?
네가 장차 이 나라의 왕이 될 것이다.
어? 아씨.
어?
뭐, 뭐예요?
목소리를 낮춰라. 여긴 세자의 처소고 난 호위무사다.
그럼 여기가 궁궐 아니라고요?
어젯밤 기억이 하나도 없느냐?
예.
지금부터 죽고 싶지 않으면 내 말을 잘 들어야 할게.
아유, 아유.
일어났냐?
난 여기 있을 몸이 아니다. 궐로 돌아가야 된다. 나는 세자니라.
덕칠아, 제발 좀 그만 좀 해라. 세자가 뭐냐, 세자가. 덕칠아, 너 원래 이렇게 막 잔머리 쓰고 이런 놈 아니었잖아. 이게 덕칠아, 우리가 이렇게 막 이렇게 며칠간을 하고 이렇게 살았어도 그 굵직굵직하게 살지 않았냐? 아유, 빨리 나와, 막 일하게.
어... 증백도 밀어드리겠사옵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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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
그리하시오. 내 살다 살다 내 인연들 그동안 때 안 벗고 뭐 했느냐?
더러워.
가자.
뭐하는 놈이냐?
난 왕실 이기사 소속 세자궁 별관미하 무예청 호위부 일급 무인이다.
뭐라고?
세자를 호위하는 무사란 말이다. 저하, 잠시만 기다리시옵소서. 세자 저하와 함께하겠사옵니다.
뭐라? 나랑 똑같이 생긴 놈을 앉혀놨다고?
예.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에구야, 내가 잠시 정신이 어떻게 됐었나 보다. 어?
얼른 돌아가셔야 됩니다.
어떻게?
제가 있지 않사옵니까?
네가 뭐?
저하, 준비되었사옵니다.
어, 어, 어서 들라 해라! 아씨, 저 덕칠입니다. 저 덕칠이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어찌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아이고. 명색이 의문사람께 싸움도 못하면 힘이라도 써야지. 어서! 잡아라! 빨리 달려라!
내 궁궐내의 계급을 별로 아, 내가 다 색을 칠해놨으니까. 그런 자, 이건 영의정이다. 영의 부리부리하시고. 왕실 가계도다. 모르겠지?
예, 그래.
몰라도 된다.
저, 저 아이도입니다.
아이고 왜 가지고?
아,
통 책을 읽지 않으시옵니다.
육식 위주에서 채식 위주로. 변 또한 크기도 엄청 크고 색깔도 누런 것이 무엇보다 많이 드시옵니다.
냄새 또한 다르옵니다. 분석을 해본 결과
황금색 변이옵니다.
체질에 변화가 있는 것 같사옵니다.
네가 진정 양령을 그리하였단 말이냐?
죽을 죄를 졌습니다.
<laughs> 잘했다. 일어나가라. 역시 피는 못 속이는구나. <laughs> 네 놈은 뭔데 그러고 앉아있는 게냐?
전하, 쥐가 와서.
쥐? 쥐 같은 이런!
쥐가 났어.
똑바로 서지 못하겠네.
쥐가 났습니다, 전하. 이놈이. 쥐, 아니, 쥐가 다 났다고요. 그래서 설 수 있었습니다.
도와주세요. 아버지가 아파요. 도망가지 않으면 죽고 말 거예요.
아, 아 느낌 안 좋아. 아유.
저기서 도망치는 년이 있다.
아버지, 아버지.
어서 의원한테 가봐야겠다. 의원 집이 어디냐?
없어요. 의원은 관아에만 있어요. 어르신한테 가면 돼요.
거기가 어디냐?
어르신, 아버지가... 아버지, 정신 좀 차려요.
가서 비단풀을 구해오너라. 예?
고맙습니다.
이놈! 젊은 놈이 인정머리하고는 병든 환자를 두고 그냥 간단 말이냐? 사람이 생긴 대로 논다고. 역시 백성을 헤아리며 다스릴 만한 그릇이 아니야. 내 자네하고 똑같이 생긴 그 어떤 놈을 아는데 그 놈도 자기만 알지. 그런 놈이 이 나라의 왕이 된다니. <laughs> 헛웃음밖에 안 나와.
미안하구나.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으십시오. 모두 자 것이 되옵니다. 조선의 왕이 된다는 말입니다. 허나
아유, 아저씨!
끌고 가라.
아니, 나, 나한테 원하는 게 뭔데요? 나 같은 놈을 왕에 앉혀서 뭘 하게요?
저하는 조선을 가지시고 저는 저하를 가지는 거지요. 이제 곧 명나라에서 사신이 도착하게 되면은 즉위식이 거행될 겁니다.
나, 나는 왕이로소이다.